이천이십사 년 구월 사 일 시각장애인 안내견 시복이 탄생. 안내견 시복이와 시복이의 단짝친구 시각장애인 로운이의 이야기. 시각장애인의 안전한 보행을 돕는 안내견은 우리나라에 약 팔십 마리. 이들이 차별받지 않도록 안내견 인식개선 캠페인을 시작합니다. 성북시각장애인복지관에서는 성북구 지역 주민에게 안내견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제공하고자 캠페인에 나섰습니다. 주민에게 오엑스 퀴즈를 내보았습니다. 장애인 안내견과 관련된 다양한 질문을 해보았습니다. 가장 많이 돌아오는 답변은 잘 모르겠어요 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역 주민에게 올바른 정보를 제공하기로 하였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 발급되는 안내견 표지, 안내견의 종류, 안내견을 대하는 에티켓 등 다양한 정보를 주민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성북시각장애인복지관은 앞으로도 안내견과 시각장애인이 차별받지 않고 목적지까지 안전한 보행을 할 수 있도록 목소리를 낼 것입니다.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음식점과 같은 가게와 손쉽게 접하는 에스엔에스 등 주민들에게 친숙하게 다가가 모두가 차별받지 않는 긍정적인 변화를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